집 좀 보러 왔습니다.
누구세요?
그럼 세아 미스테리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귀신보다 사람이 더 무섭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이야기로 어느 아기 엄마에게 일어났던 실제 이야기입니다. 얼마 전 겪은 정말 소름 돋는 얘기야. 주말에도 일이 바쁜 남편이 일을 나가고 이제 막 돌이 지난 아들과 놀고 있었는데 오후 열두 시쯤 누가 문을 두드리는 거야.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날이라 빗소리와 함께 문을 두들기니 왠지 약간 긴장이 되었지. 초인종도 있는데 계속 문을 두들기며 문 좀 열어달라고 하니 순간 짜증이 나서 문을 확 열까 하다가 혹시나 하고 문구멍으로 보니 웬 남자가 혼자 문을 두드리고 있더라고. 그래서 누구세요? 라고 물으니 친절한 목소리로 집을 보러 왔다고 하는 거야. 우린 집을 내놓은 적도 없는데 말이야. 나는 집 내놓은 적 없다고 잘못 오신 것 같다고 했는데 또 친절한 목소리로 이 층에 집을 보러 왔는데 아무도 없다면서 집 구조만 보겠다고 문을 열어달라는 거야. 아, 마침 실제로 이 층은 집을 내놓은 상태였지. 하지만 이 층은 이 층이고 집엔 나와 아기뿐이라 낯선 사람을 집에 들이는 건 너무 위험하다고 생각을 했어. 그래서 내가 집이 어질러져서 그건 곤란하다고 말했더니 남자는 허 웃으며 부동산 아저씨가 일 층 애기 엄마한테 전화해 놓을 테니 가서 집 구조만 간단히 보고 오라고 했다고 하더라. 내가 사는 동네가 워낙 작은 동네이다 보니 물론 부동산 아저씨랑도 아는 사이긴 한데 아무리 생각해도 그런 부탁을 할 정도의 사이는 아니었거든. 여튼 그렇게 제가 계속 의심을 하니 남자는 어디다 전화를 걸더라고요. 목소리는 또 얼마나 큰지 복도가 쩌렁쩌렁 울렸어. 남자는 마치 내가 전화하니 잘 들어보라는 식으로 아침에 부동산 갔던 사람이고 여기 집 보러 왔는데 일 층 애기 엄마가 문을 안 열어준다고 전화기에다 대고 사장님이 직접 통화해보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서 또 문을 두들기며
애기 엄마, 부동산 사장님하고 통화해봐요.
라고 하길래 또 순간 진짜인가 싶어 문을 열 뻔했지. 근데 요즘 워낙 무서운 일들이 많아서인지 또 한 번 망설여지더라.
그래서 일단 제가 사장님한테 전화할 테니 일단 끊으세요 라고 했더니 무슨 전화를 하냐며 나와서 지금 사장님과 통화해보라 하고 계속 문을 두들기는 거야. 그때부터 그 남자와 나의 신경전이 벌어졌고 난 끝까지 사장님께는 내가 전화하겠다고 말했어. 그랬더니 그 남자 혼자 웃다가 화내다가 하더니 또 뭐라고 들리지 않게 중얼중얼 욕을 하더니 점점 멀어지는 것 같았어. 난 재빨리 집안 문단속을 시작했고 앞 베란다 문만 열어놓고 주방부터 뒷 베란다 문까지 이 찜통 같은 더위에 비까지 와서 눅눅한 와중에도 문을 전부 닫았어. 그러다 무심결에 손을 내려다보니 손에 땀이 흥건했어. 얼마나 긴장했던지 다들 다리도 떨려오는 것 같았고 그렇게 조금 진정이 되고 나서 부동산 사장님께 전화를 해서 물어봤더니 사장님이 내 얘기를 듣고 제일 처음 한 말이 애기 엄마 괜찮아? 이러시는 거야. 아무 일도 없어 다행이라며 그러면서 해주시는 말이 집 보러 가는데 부동산 사람 없이 어떻게 혼자 보내냐며 혹 믿을 만한 사람이라 혼자 보냈다 하더라도 내가 먼저 전화해서 애기 엄마한테 양해를 구하지 않았냐고 하는데 식은땀이 나더라고. 근데 그때 순간 누가 쳐다보는 것 같아 앞 베란다를 보니 아까 그 남자가 까치발을 하고 우산도 쓰지 않은 채 우리 집안을 보고 있었어. 검은색 뿔테 안경을 쓴 그 남자의 얼굴은 아마 평생 잊을 수 없을 거야. 안 그래도 비가 와서 어두운 데다 사람들도 없고 주변 산들로 인해 음침하고 어두컴컴한 분위기까지 심지어 내가 통화하는 내용도 다 들은 것 같았어. 그래도 집에 아가가 있으니 엄마의 힘이 솟아난 건지 너 따위 신경도 안 쓴다는 듯 뚜벅뚜벅 걸어가 앞에 베란다 창문을 닫았지. 얼마나 무서웠으면 소리도 못 지르고 뭐 하는 거냐고 화도 못 내고 그저 난 널 보지 못한 상태라는 걸 보여주듯 현관에 둔 박스더미를 베란다로 옮겨놓으며 자연스럽게 문을 닫았어. 어떤 감정인지 이해되는 사람도 있을 거야. 예를 들어 가위에 눌려 귀신이 보이거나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데 내가 귀신을 보거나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것을 들키지 않으려고 태연하게 꾹 참는 거 같을까? 애써 공표를 외면하는 거지. 그 후 창문 밖으로 그 남자가 왔다 갔다 하는 실루엣이 보이다가 사라지고 또 얼마나 땀이 흐르던지.
집이 일 층이라 솔직히 마음만 먹으면 어디서라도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정말 무서웠어. 얼마 전 본 뉴스에서 낮에 일어난 강도 살인사건도 생각나고 진짜 그 남자가 다시 올까봐 온갖 소리에 민감해지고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경찰에 신고를 했고 그 사람의 인상착의를 알려주니 순찰을 강화하겠다고 말해주더라. 얼마 지나지 않아 삐용 하고 사이렌을 한번 울리더니 순찰을 하고 돌아가는 듯 하더라. 꼭 그 사람을 잡으려는 건 아니지만 경찰이 순찰을 강화하면 아무래도 그놈도 쫄지 않을까 생각했거든. 다음 날 우리 동네는 시골이라 정말 동네 사람들이 다 아는 사이인데 오래된 빌라만큼 살고 있는 세대주도 다 어르신들이고 젊은 사람들 기껏 사동 합쳐봐야 열 명도 안 돼. 집 앞 평상이 있어서 거기서 할머니들과 수다를 떨며 간식도 먹고 아기도 데리고 잘 놀았지. 그 사건이 있고 난 후 할머니들께서 평상에 고스톱을 치고 있길래 슬쩍 평상에 앉아 이런 일이 있었다며 할머니들께 말씀을 드리니 할머니 한 분이
그때 그 총각 아니야?
그러시더라고. 그러자 다른 할머니들도 맞다고 그런 것 같다며 이야기를 해주시는데 이야기를 듣는 내내 소름이. 할머니들 말로는 지난주쯤에 평상에 앉아 있었는데 웬 총각이 웃더니 웃으면서 인사를 하더래. 그러면서 자기가 이 동네에 이사를 오려고 집을 구하고 있는데 혹시 여긴 집 가격이 어떻게 되며 평수는 얼마나 하냐고 그 밖에도 이것저것 물어보길래 인상도 서글서글 하니 좋고 잘 웃으니 할머니들은 별 생각 없이 마침 이 층에 집 나온 거 있으니 부동산 가서 물어봐라. 오래된 빌라라 가격도 비싸지 않다며 이것저것 또 말씀해 주셨나 봐. 그 와중에 내가 혹시 안경을 썼냐고 물어보니 검은색 안경을 썼다고 했어. 그 남자가 맞는 것 같았어. 더 소름이 끼치는 건 남자와 이야기를 나누던 그때 아침 우리 아이가 울었는지 울음소리가 들리며 남자가
여기 아기가 사나 보네요.
하고 할머니들에게 물었고 할머니들은 또 친절하게도 일 층이 애기 엄마 집이라고 알려주셨다고. 남자는 할머니들을 통해 여기 빌라를 주관하는 부동산을 알아내고 그 부동산의 이름을 말하며 나한테 의심을 받지 않으려 했고 결국엔 우리 층엔 다 어르신들만 살고 젊은 사람은 일 층의 애기 엄마뿐이란 걸 알게 된 거야. 이야기를 듣는 내내 식은땀이 났어.
물론 할머니들 입장에서야 젊은 사람이 이사를 온다고 하니 도와주고 싶은 마음에 이것저것 이야기를 할 텐, 할 건데 내겐 정말 너무 큰 트라우마가 생겨버린 거지. 난 그 일이 있고 난 후 택배 아저씨도 의심이 되고 집에 사람을 초대하는 것도 괜히 무서워졌어. 그렇게 한 일주일 정도 지났을까? 밤에 잠을 자는데 여자의 비명소리와 우당탕탕 하는 소리가 오 분 이어지더라고. 우리 애가 깨서 울고 나는 무섭다기보단 누가 또 부부싸움 하나보다 짜증이 엄청났지. 애 키우는 엄마는 알 거야. 기껏 잔 애가 깨어났을 때 그 절망감에. 근데 다음날 아침이 돼서야 우리 빌라에서 결국 사단이 난 걸 알게 됐어. 사동 다 합쳐서 젊은 사람이 열 명도 안 된다고 했잖아. 옆동에 나보다 조금 더 어린 신혼부부가 살았는데 새댁이 실종이 됐다는 거야. 그 신혼부부는 원래 서울에 살았었는데 남편이 본사에서 지방으로 발령되는 바람에 여기로 내려오게 된 거지. 하필 남편이 당직 서던 날에 그 일이 일어난 거야. 처음엔 남편이 범인을 몰렸다가 당직이라는 알리바이가 확실했고 평소 사건 사고가 없던 곳이라 지역 기자들도 와서 취재를 하더라. 난 그 다음날 남편이랑 상의해서 그 길로 집을 내놓고 아이와 친정에서 잠시 지내기로 했어. 남편은 회사 때문에 계속 거기서 지내야 했고 삼 주 정도 지났을까? 그 새댁은 안타깝게도 수키로 떨어진 야산에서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됐고 이어 범인도 잡혔지. 그날 밤 뉴스에 마스크를 쓴 범인이 얼굴이 나왔는데 글쎄 검은 뿔테를 쓰고 있더라고. 난 그 자리에서 울음이 터져나왔고 허망하게 죽은 새댁을 두고 이런 생각이 드는 건 미안하지만 내가 아니라는 게 다행이란 생각이 들 정도로 치가 떨리고 무서워.
에이씨, 안 속네. 아깝다.